자, 이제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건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야. 알았지? 자, 그래프를 그려주려면 제일 처음 뭐 해야 돼? 미분해서 0 되는 값을 찾아야 돼. 맞아? 그 다음 두 번째, 두 번 미분해서 어디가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를 찾아야 돼. 세 번째, 미분해서 0 되는 값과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을 찾아야 돼. 네 번째, 증감표를 그려야 돼. 다섯 번째, 그걸 점에 찍어주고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야. 이해됐어? 이해됐지? 모르겠다 손들어. 얘들아, 나 좀 봐. 못 풀겠다, 모르겠다 손들어. 내가 지금 한 말 모르겠다. 야, 미분할 줄 난 미분해서요 0 되는 걸 모르겠어요. 말도 안 되는 소리지, 그지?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을 못 찾겠어요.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을 찾으려면 는 0 해주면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 찾을 수 있어. 그 다음에 x가 0이 되는 값 못 찾겠어요. 는 0 찾으면 된다고. 증감표를 못 그리겠어요. x, f'(x), x, 2'x, fx에서 점 찍어주는 거야. 알겠지? 자, 따라서 못 풀겠는 건 없어. 이해됐어? 자, 나 좀 봐봐, 이제. 얘들아, 있잖아. 근데 선생님 그래프를 그려봐 라고 얘기했지. 자, 그래프를 그려봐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못 그리겠어요. 아무것도 안 하면 못 그려. 알았지? 내가 분명히 뭐 하라 했어? 미분하라고 했으면 미분해야 돼. 이해가 됐지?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 찾으라고 했으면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값 찾는 거야. 알겠지? 무슨 얘기인지. 자, 그 다음에 증감표를 그리는 거야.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어주면 돼. 알겠어? 이해됐지? 됐으리라고 생각하고 못 풀겠는 사람 손 들어보자. 그릴 수 있는데 복잡하다, 오래 걸린다, 손 들어. 그릴 수 있는데 오래 걸린다. 그게 맞아. 그릴 수 있는데 오래 걸린다가 맞지. 못 그리겠는 경우는 없을 거야. 그치? 됐지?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여기 잘 봐.